우리 성경 말씀을 함께 다시 봉독하겠습니다. 에베소 삼 장 십칠 절 십구 절을 다시 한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합당할 때까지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관계된 성경 구절을 하나 더 보고 우리 순서를 진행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의 말씀 다 함께 펴셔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절을 십사 절을 먼저 한번 함께 읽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절을 먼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 예, 십사 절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도다. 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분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신 것은 살아있는 자들이 이제부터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아니하고 자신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분을 위해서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다시 읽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하나님께서 이십일 절, 오 장 이십일 절 시작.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 지식에 넘치는 사랑의 결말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죄를 알지 못한 그분을 우리를 대신하여 죄가 되게 하신 것은 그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오랜만에 오늘 좀 신나는 설교 한 편을 좀 들었습니다. 계시록 삼 장에 나오는 금을 사서 부요케 하고 뭘 사서 입어 수치를 없이라 그랬죠? 흰옷, 흰 옷에 관한 한 분의 설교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 은퇴하기 전에 진작 저 설교 좀 하시지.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아, 설교 참 좋다. 오랜만에 시원한 설교를 들었다. 또 한편으로는 좀 아쉽다 생각도 들었지만 여러분, 흰옷 사서 입어라. 정말 중요한 기별이죠. 예, 우리 오전에 이 말씀에 대해서 함께 에베소 이 장, 삼 장 전체를 함께 우리 공부를 했습니다. 예, 이 장 십팔 절로 삼 장 전체를 짤막하게 우리 공부를 했습니다. 이어서 남은 말씀을 함께 좀 묵상해 보면서 마무리를 하고 싶습니다. 지식을 뛰어넘는 사랑, 그죠? 무슨 뜻인가? 우리 오전에 잘 아시는 말씀을 보았죠. 시편 육십삼 편 오 절 육 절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정말 하늘 아버지께서 내 아버지가 된다는 강한 확신으로 드디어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흠이 어떻게 오는가라고 보았죠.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정말 그분의 사랑을 먹고 마심으로 실제적으로 그분의 사랑의 의미가 깨달아질 때 사랑 안에서 쉼을 얻는다고 말씀하시면서 이것이 바로 지식에 넘치는 사랑이다. 이 사랑의 결말로 바울의 경험이었습니다. 자신을 예수 안에서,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 안에 완전히 감추어졌다. 우리 여러 말씀 보았죠. 그렇게도 많은 사람들이 깨닫지 못했던 걸 바울은 경험했는데 바울은 예수가 전부였다라고 들어보셨죠. 정말 그가 주님 안에서 감추어졌기 때문에 예수의 모든 신성의 충만함이 바울의 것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바울은 고백합니다. 비로소는 강한 확신을 가지고 우리 아버지 이렇게 저를 사랑하셨습니까? 오전에 이 말씀을 보았습니다. 오늘은 또 이 말씀을 좀 함께 읽으면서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반드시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이 오신 것은 우리를 정죄하려 함이 아니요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다라는 성경 구절이요. 이 구절을 영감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시다. 사랑은 죽음보다 더 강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 십자가에서 하늘의 빛과 십자가를 서로 일치하는 위치에다 놓으셨다. 무슨 말일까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얼굴에서 반사되어지는 비춰지는 빛과 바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십자가를 바라봄으로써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그 아버지가 어떤 분인가 라고 비로소 알게 되어진다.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습니까? 죽기까지 영혼을 쏟아부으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로마서 오 장을 보시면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우리 잃어버림 당하게 되었을 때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이렇게 사랑하셨습니까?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죄를 그렇게도 정화하셔서 죄를 그렇게 정화하셨구나. 한 가지 짚으십시다. 이 은혜가 임하면 구원은 넉넉히 받게 되어진답니다. 죄를 증오하는 예수의 마음이 은혜로 우리 마음이 되어지면 죄를 이기는 것은 쉬울까요? 그것이 은혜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바라볼 때 주님께서 죄를 그렇게 증오하셨구나. 하지만 죄인은 그렇게 사랑하셨구나. 죽음보다 더 강한 사랑으로 십자, 이렇게 십자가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진리요, 빛이요, 사랑이시다. 여러분, 사랑은 단순히 감정과 충동이 아니고요. 보세요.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자아가 주님 안에 감추어지면 참된 사랑은 우러나온다. 그것은 감정과 충동이 아니고 품성의 변화로 연결되어지는 사랑이 그들 속에서 흘러나온다. 종의 종을 보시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은 죄를 제거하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자아가 감추어질 때 흘러나온 사랑이 우리를 완전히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사랑이다. 단순히 지식이 아니다. 그 사랑은 자아에, 죽, 자아에 대해 죽고 하나님께 대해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이루어지는 품성이 바로 사랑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잘 아시죠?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다 달라고 요구하신다. 자아를 하나님께 굴복시키는 것이 그분이 요구하시는 것의 전부이다.
그래서 이 경험이 없을진대, 지식에 넘치는 사랑을 이해하지 못할진대 에베소 교회 안으로 사탄이 창작한 온갖 교리가 흘러들어와서, 그죠? 교회가 병들었다 그러잖아요. 된다 안 된다, 죄가 뭐다, 칭의는 이만큼이다, 뭐다 뭐다 막 논쟁이 있죠. 이유가 뭔가? 지식에 넘치는 사랑을 경험하지 못할 때 온갖 신학이 망한다, 이론이 난무한다 그러잖아요. 한 말씀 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가 이미 드린 것처럼 정말 칭찬받을 일이 많았지만 치명적 그들의 실수를 주님께서 견책하시죠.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왜 잃어버렸는가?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 악한 결과를 가져온 태만이 들어왔다. 태만이. 영적 게으름이 흘러들어왔다. 하나 언급해 드릴까요? 그들은 사단과 계속 싸우다가 지쳐서 이제 싸우기를 멈추었다. 사사기처럼. 좁은 길을 가는 열심을 내다가 이내 열심이 식어서 영적으로 게으름이 들어왔다. 이게 악한 결과를 가져온 태만이다. 왜 사랑을 잃어버렸는가? 에베소 이 장 일 절과 오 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 정말 선한 일을 경험한 교회였습니다. 예수와 같은 사랑이 반사되어서 하루에만 삼천 명이 회개한 역사가 기록되어 있죠. 그 말이 의미인적 사탄의 왕국이 깨어진 경험을 하게 되었죠. 그죠? 근데 이후에 이 교회가 성령이 거두어지기 시작하고 사단의 자식이 점점 흘러들어오고 사단이 보좌를 교회에 깔고 깔아버리는, 그렇게까지 타락해버리는 교회로 바뀌게 되어지죠. 왜 그런가? 태만이 들어왔다. 영적으로 게으름이 들어왔다. 들어보십시오. 이미 아침에 본 말씀처럼, 잘 아신 말씀처럼 예수의 마음속에 있던 그 사랑, 우리 조금 전에 찬미 불렀죠. 믿음이 있는가? 더 정확한 번역을 보시면 너희는 그 믿음이 있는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믿음, 그 믿음. 일팔팔 년 기별자들 이렇게 말합니다. 그 믿음과 동의어, 동의어가 뭔가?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랑과 동의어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다시 말하면 너희 속에 예수의 사랑이 있는가? 그 믿음이 있는가? 왜요? 믿음은 항상 사랑으로 역사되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죠. 자, 다시 보세요. 온갖 욕설을 다 참으시고, 아침에 보았죠. 배은망덕한 파렴치한 그 베드로를 용서하시는 것 보십시오. 응?
그런 욕설과 배은망덕을 다 참으시고, 마귀 새끼야, 바알세불 들렸어, 귀신 들렸어, 미쳤어, 온갖 욕설을 받았지만 인내로서 끝까지 참는 그 사랑, 지칠 줄 모르는 봉사사업으로 종으로 봉사하신 그 사랑. 예수님은 하루 종일 봉사하다가 쉴 시간인데 내일을 위해서 능력을 얻기 위해서 또 금식 기도하시면서 찬 이슬이 수염에 내리는 것도 알지 못한 채 밤새도록 기도하신 적이 자주였답니다. 이 사랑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사랑이다. 이 사랑이 없으면 촛대가 옮겨진다라고 말합니다. 네. 자, 우리 함께 여러분 한번 묵상해 봅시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처음 사랑을 잃었다라는 말의 의미는 상시 말하자면 무엇이라고요? 도덕적으로 타락했다라는 뜻이다. 마저 읽습니다. 처음 사랑을 저버렸다라는 것은 신앙생활 전체를 뒤흔들어 놓는 것을 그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 처음 사랑을 버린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내게 임하여 뭘 옮기겠다고요? 촛대를 옮기겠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요. 다윗이 범죄한 다음 잠을 못 잤어. 두려워서. 왜 그런 줄 알아요? 촛대가 옮겨진 사람을 보았어요. 사울에게서 성령이 거두어져 버렸어요. 이런 예언의 신의 말씀이 있습니다. 사울의 마지막 한 걸음. 사울이 마지막 한 걸음 남겨놓고 끝끝내는 자아를 따라 살아요. 결과로 성령은 거두어져요. 촛대는 떠나버려요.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둠밈으로도 선지라도 계시로도 응답이 없어요. 누구를 찾아가던가요? 무당을 찾아가다가 무당이 그러잖아. 너 왜 왔어? 너 죽으려고 왔니? 아무 말 하지 않을 테니까 사무엘 좀 불러주세요. 너 나 죽이려고 왔 너도 죽어. 꼭 말해주세요. 드디어 귀신이 말하죠. 사울아, 너 죽는다 그러죠. 예, 정말 죽어요. 이런 식으로 말씀 보시면 사울은 마지막 한 걸음을 옮겨버렸대요. 그러자 성령은 완전히 거두어지고 마귀가 지배해버렸대. 이 촛대를 떠나는 거야. 뭐가 없으면요, 회개하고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촛대를 뭐 하겠다고 말씀하십니까? 옮기겠다. 이 말씀 읽어드리고 마무리합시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잘 아시는 말씀이요. 예수님, 아직도 내가 무엇이 부족합니까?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성경 그대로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한 가지가 부족하다 그랬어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가 부족하다. 이것이 없이는 필연적으로 이 청년은 멸망할 것이 분명했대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 한 가지를 못 구비해서 죽었어요. 멸망당했어요. 하늘에 못 가요. 이것이 뭐죠? 잘 아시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이 청년에게 필요했다. 무슨 말인가? 정말 성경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혼신을 다하지만 말씀대로 안 살아지는 거예요. 영생의 조건은 분명해요. 말씀과 조화되어야 하늘에 가요. 이론 여지가 없어요. 근데 말씀대로 율법대로 안 살아지는 거예요. 왜 그런가? 간단히 말합니다. 율법과 똑같은 마음이 그 안에 없으니까요. 사랑이 없으니까 율법이 안 지켜지죠. 선하고 거룩하고 의로운 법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안 지켜지는 거예요. 왜요? 율법과 똑같은 사랑이 그 안에 없었기 때문이에요. 마무리합니다. 청년아, 내가 한 가지가 부족하다. 그러면 예수님, 어떻게 하면 이 사랑 얻습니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조건이 있다. 너 속에 이 사랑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우상 다 버려야 된다. 뭔데요? 특별히 돈을 좋아하네. 실금 낼래? 도로가 헌금 낼래? 그거 하지 말고 내 재물을 다 팔아야 되겠다. 그래야 이 사랑을 선물로 주겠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이 사랑이 우리 안에 있지 아니하면 온 성질은 부패되어진대요. 이기심은 굳어진대요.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포기되어져야만 이 사랑이 우리 안에 흘러들어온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마무리 일찍 하겠습니다. 지식을 뛰어넘는 이 넘치는 사랑이 우리 주님을 통하여 여러분 은혜로 선물로 받기를 바랍니다. 조건은 간단합니다. 자아가 그분께 굴복되어져야 한다. 그래서 포기되어져야 한다. 그래야 사랑이 흘러나온다. 그래야 계명이 지켜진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시 한 주도 에베소 삼 장 십칠, 십구 절처럼 믿음으로 예수를 마음에 모셔서 예수 안에 있는 그 사랑이 우리 안에 믿음의 손으로 늘 길어 마시는 그 믿음의 역사가 한 주도 경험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은혜에서 은혜로, 의에서 의로 정진의 경험을 통하여 우리 마음속에 아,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라는 사실이 우리의 변화된 모습으로 경험되어지는 그 사랑이 아버지, 우리 아버지십니까? 라는 확신 가운데서 참 쉼에 들어가는 안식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짤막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늘나라, 영원한 본향 생명강가, 생명나무, 죽음도 이별도 슬픔도 없는 그 우리 하늘의 본향, 이렇게 사랑하신 아버지와 주님이 계신 그 하늘나라, 우리의 집을 만들어 놓으시고 우리를 그곳에 들이기 위해 지금도 하늘 성소에서 애수하시는 우리 주님, 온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지금도 일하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 게으르고 나태하고 무지하고 무감각하여 하늘의 기운을 느끼지 못한 채 자고하며 자행하며 자제하며 고집대로 살 때가 많습니다. 망각하고 잃어버리고 살 때가 있습니다. 하늘이 없는 것처럼 살 때가 있고 마치 하늘이 없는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 때가 가끔씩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정말 에녹 같은 그 아름다운 믿음이 우리 삶 속에서 이뤄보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사랑 우리 가족들 얼마 남지 않은 믿음의 마지막 경주를 인내로 경주하며 완주하기 원합니다. 그럴진대 아버지, 우리 주님 안에 있는 은혜의 선물을, 사랑의 샘을 늘 기름하시는 믿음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 믿음을 허락하셔서 주셔서 이 믿음의 손과 발과 귀와 눈을 통하여 예수의 사랑을 보고 느끼고 길어올리는 경험을 통하여 우리 영혼의 성소 안으로 사랑이 흘러들어오는 그 의의 경험을 통하여 우리의 품성이 변화되어지는 지식에 넘치는 사랑이 우리 경험 속에서 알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안식일이 마쳐졌습니다. 다가오는 한 주와 한 날도 우리 앞에 놓였습니다. 왜 우리에게 시간을 주시는지, 왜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시는지 잊지 말고 영생을 위한 준비에 정말 지혜롭게 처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이 시간 이곳에 연로한 주의 딸들이 있습니다. 백발이 성성하고 육체가 이제 나이가 든 징후가 있는 주의 딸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아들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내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믿음을 지켰으니 의의 면류관 준비되었던 바울의 고백처럼 이들의 삶 또한 그렇게 고백되어지는 삶 살 수 있도록 성령님 늘 교훈해 주시옵소서. 이곳 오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린 주의 종들도 기억하시고 곳곳에 주의 귀한 영혼들을 기억하셔서 한 주도 진리와 의 안에서 굳게 서셨다가 안식일을 다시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